있지 뭐.
첫 번째 그 우르솔 해주실 거죠? 몬스님?
그, 여기 아,
오케이.
체포,
안쪽까지 들어와야 돼요.
네.
사냥, 침묵의 인장, 낙인, 보업, 사슬의 인장, 날뛰는 맹타, 우르솔, 죽진, 마 당신에게 화신, 소실, 낙겁, 혼외, 해제온, 마귀,
망령걸음, 두더지, 광란, 당신에게 제압의 포효, 발언, 날뛰는 맹타,
이거 어뢰 한번 쳐볼게요. 아, 날라가네?
제압의 포효,
두더지의 광란,
일 차단.
해제온, 소실,
발화점,
당신에게
이제 디피가 정상으로 돌아와.
발화점,
피괴물 안 터졌는데.
해제온,
불 던지기는 못하였죠?
어, 피괴물 얘기 안 하셨다면서요. 안 한다고는 안 했나?
낙인, 화신,
날뛰는 맹타,
우르솔, 사냥, 혼외,
제압의 포효,
대마보,
제압의 포효,
대마지,
아우, 부화장 죄송합니다.
날뛰는 맹타, 날뛰는 맹타,
죽진,
제압의 포효, 제압의 포효,
나도 좀 부족하면서 아파 보고 싶.
마귀,
어, 한 마리 잡히면은 그 나머지 또 붙일게요.
날뛰는 맹타,
네.
제압의 포효,
혼외, 낙인,
아,
침묵의 인장,
날뛰는 맹타,
죽진, 우르솔,
발화점,
마귀,
제압의 포효,
소실, 해제온, 사냥,
타이밍은 좋네요. 가네.
바로 가면 되겠는데?
망령걸음 세포 감금 죽진
안 돼!
얘는 데리고 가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얘 데리고 오면 어글 조심. 어글 조심. 선생님, 어글 조심.
아, 죄송, 저 스택 하나 유치해야 돼가지고.
낙인 바위 부수기
화신
마귀 비장의 한수 사냥의 양초불꽃 비장의 한수
유인
프레디 잘해주세요.
대마공
혼혈 영절
소실 화신
노묘한 돌진 바위 부수기 비장의 한수
사냥
비장의 한수 유인의 양초불꽃 바위 부수기
원래?
사슬의 인장 당신에게
노묘한 돌진
혼혈
바위 부수기
죽진 낙인
어. 저희 안전자산 하나가 사라졌네.
어? 언제 날라가셨대요?
네, 사라졌어요.
바위 부수기 양초불꽃 한수
유인의 비장의 상급통영화 망령걸음 마귀
비장의 한수
이거 저 법사 조금 약해요, 이번 거.
노묘한 돌진
수레.
죽진
오케이.
영절 혼혈
마귀 바위 부수기 비장의 한수 비장의 한수 양초불꽃
유인의
이번 거 집중 약함?
사슬의 인장
이번 것만 잘
당신에게
노묘한 돌진
사냥
있을 거예요?
바위 부수기
마무리하면.
바위 부수기.
자,
세포.
린 저 내려갈 때 고억 한 번만 해주시. 모을 때.
응.
중간에 한번 고억 해주셔야 할 거예요. 할게요.
낙인. 고어.
머리 강타.
소실.
담금질 장렬 강타.
막 머리. 수사 방해 불길.
폭발의 머리 강타. 담금질
네.
사슬의 인장.
장렬.
낙겁.
몰아치는 밀랍.
화신.
담금질 장렬.
구원의 기도.
머리 강타. 머리 담금질 장렬. 머리 강타.
소실.
담금질 장렬.
대마보.
이거 다음 거에 배맞이 하나 원딜 깔아.
폭발의 불길. 담금질 장렬.
네.
혼외.
제가 벌면.
어둠.
몰아치는 밀 머리 강타.
락.
어딥니까?
머리 강타. 담금질 장렬.
머리. 상급 투명어. 얼음.
담금질 장렬.
소실. 대마지.
마샤님한테 하나 깔아줘.
고어.
담금질 장렬.
사냥.
양초 하나만?
머리 강타.
아, 조심.
머리 강타. 담금질 장렬. 머리 강타. 몰아치는 밀랍. 담금질 장렬.
소실.
얘 피나전에 먼저 잡고.
담금질 장렬.
이쪽으로 끌고 올게요.
아, 끌고 오는 거야?
예, 그래, 그래, 아니, 그래야 여기 모여요.
어?
그러니까 여기로 올 거니까 여기 서 계시다가 태광이랑 날리면 돼요.
아. 네. 아, 오케이. 그럼 그냥 여기 뭐 몸 안 숙여도 되는 거죠?
들어, 예, 입구 쪽, 입구 쪽에서 대기하라는 거 그냥.
예, 예, 예.
딱 오면
담금질 장렬.
네.
폭발의 불길.
사슬의 인장.
지금 태광.
폭발의 불길.
망령걸음.
몰아치는 밀랍.
뭔 말이야?
화신.
폭발의 불길.
마주.
한번 더
침묵의 인장.
폭발의 불길.
소실. 낙겁.
다음 혼해.
낙인.
담금질 장렬.
혼외.
혼해. 용숨. 다음번에 용숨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네, 네, 초신성으로.
다음 거 전면할게요.
신인성.
아, 다음 거 초신성 먼저 할게요.
아, 예, 그러니까.
몰아치는 밀랍.
그 다음 거.
사냥.
근데 그 전에 죽어.
폭발의 불길.
그러네.
폭발의 불길.
담금질 장렬.
지금, 지금.
영생.
안 돼! 어우, 끊었다, 끊었다, 끊었다.
폭발의 불길.
뒤에 거.
데리고 와서 그냥 그 두더지만 감금 그리고 양변 유지.
심하자만 아마 감금해, 감금해 놓을 거예요.
네네네네. 그냥 그 양초는 잡고 패면서 끄는 건 여기.
폭발의 불길.
끄는 거 여기
폭발의 불길.
오면 감금해 놓고 들어갈 거예요.
감금,
어, 잠깐만.
어, 제가 죽손으로 땡길게요, 기사님.
네, 제가 당겨줄게요. 어, 그럼 바꿔놓고.
낙인, 소실, 낙검, 흠뻑 적시는 화실,
대마보 폭발의 불길.
네.
혼외,
폭발의 불길.
네, 다시 한번 맞고.
심지정화 세례.
제가 별자 볼게요.
아이고, 많이 못 꼈다. 아이고.
타오르는 지옥불.
막, 소실,
진화의 돌풍.
머리 방향 잘 확인하셔야 되고.
죽진,
폭발의 불길. 폭발의 불길.
불행의 인정,
저 풀릴 거예요.
그거 방금 십 초고 이거 끝나고 양변
화염 촉발.
땡, 땡겨줘요, 그냥.
유지해주세요. 네, 그냥 잡을까? 벌써 그냥 잡아요?
땡겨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신,
야, 양변은 일단은 해놨어요.
손.
타오르는 지옥불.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좀 놔두고, 놔두고.
아, 아, 땡겼어 이미.
당신에게 침묵의 인정,
이거 주- 차단 없어요?
흠뻑 적시는
마샤님이 한번.
다음 탱, 탱 차단.
숨결, 소실, 기절, 인정,
구원의 대마보 해제 온 상계충 낙인.
네.
혼외,
다음 태광, 태광 날려줘요.
발화점.
이번에 태광.
심지정화 세례.
다음에 법사 죽기승.
탱 차단 한번 할게요.
사냥.
탱 차단.
네.
다음은 부수 차단.
타오르는 지옥불. 발화점. 진화의 돌풍.
다음 법사 차단이에요.
마비.
네.
죽진. 해제 온.
다음 탱 차단 할게요.
화염 촉발.
다음은 죽기 차단.
당신에게
발화점.
법사 차단.
네.
해제 온. 타오르는 지옥불.
이렇게 챙 차단.
마귀.
그리고 잡힐 때?
태광 오케이.
흠뻑 적시는 숨결. 낙검. 낙인. 심지정화 세례. 타오르는 지옥불.
소실,
진화의 돌풍.
다음 방향 확인.
죽진. 화염 촉발.
사냥. 타오르는 지옥불. 흠뻑 적시는 숨결. 낙검. 소실.
죽진 유언의 기도.
대마보. 심지정화 세례. 타오르는 지옥불. 진화의 돌풍.
소실
바람 방향 확인. 바람 방향 확인.
죽진. 화염 촉발.
속도
무섭게 바닥. 저 붙어서 흉물 쓸게요.
망령걸음.
동물 확인.
사슬의 인장.
아이고, 하나도 안 먹었다, 사실. 씨.
주문?
침묵의 인장.
침묵 넣어놓을게요.
낙인. 혼외.
네. 그다음에 호신생
법사가 할게요. 법사. 네.
먹고 가야지, 이거 다.
아, 칼리님 맛있게 먹었다.
소실.
난 진짜 버그였다니.
아니, 뭐, 쿨 쓰고 이런 거 아니죠?
아, 세미쿠킹 썼어요. 사십오 초 쳤어.
아, 그래요? 아.
어차피 지금 또 팔 초라.
올라가고
이거 어차피 리리님 두 개고
이거 위치 여기 주셔야 돼요.
오오오오.
갈게요.
네.
열로 데리고 오시는 거죠?
네.
화실.
마비
음산한 거푸집.
사냥
피해망상의 정신.
이거 죽기 걸리면 그냥 대마보로 여기 이쪽 있는 거 죽.
당신에게
어둠불꽃 곡괭이.
하나 지우님 리니님.
소실.
죽기가 한다고요, 이거?
네, 저
피해망상의
지우고
걸리면.
정신. 어둠불꽃 던지기.
지우고 바로 그냥 넘어와요.
낙인.
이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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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대마보.
잠시만 저것만.
망령걸음.
바로 붙어요. 바로 붙어요.
음산한 거푸집.
응, 붙었어요.
피해망상의 정신.
처음에 쏘는 건 탱이 볼 거고, 이거 이거 뒤에 거 봐주면 되고,
어둠불꽃 곡괭이.
사냥
소실. 피해망상의 정신.
차단 봐주고,
어둠불꽃 던지기.
지우고 바로 넘어오기. 다시
다음
유언의 기도.
여기에요.
거 터질 때 대마지 깔게요, 리리님.
음산한 거푸집.
넘어와야 되리니
낙검. 피해망상의 정신.
저기 뒤 하나 있어요. 여기다 놓을 거예요.
어둠불꽃 곡괭이.
짠.
일단 넘어오는 게 우선.
피해망상의 정신.
이거 죽기, 죽기.
차단 봐주고 차단, 차단.
어둠 불꽃 던지기.
아, 제가 봤네. 죄송.
바로 넘어와야 돼요.
대마지 대마보
상급 투명화.
넘어와요, 넘어와요, 넘어와요. 길게 넘어와요.
음산한 거푸집. 피해망상의 정신. 낙인.
이거 해야 돼.
어 앞에 거를 하든지
어둠 불꽃 곡괭이.
아, 제가, 이거 잠깐만, 뒤에 거 되나?
뒤가 두 개, 뒤에 두 개요. 가까운 거 아무거나. 거기 두 개예요 어쨌든.
나이스.
한 어디 한 명 나가야 돼요.
피해망상의 정신.
아, 그러네.
어둠 불꽃 던지기.
여기 하나 나가야 돼요.
보업.
하고 바로 그냥 넘어오세요.
마귀. 음산한 거푸집. 피해망상의 정신.
화신.
그 뒤쪽 거 하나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냥.
어둠 불꽃 곡괭이.
소실. 어둠.
하고 차단 봐주고 차단 봐주고
피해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던지기.
사냥.
바로 넘어와요 이쪽으로. 쭉 넘어와요. 그냥 오, 오는 게 우선이에요.
음산한 거푸집. 피해망상의 정신.
낙검.
뒤쪽에 하나 수, 숨어있나? 안 보인다.
어둠 불꽃 곡괭이.
소실.
아니구나. 다 여기 있네요. 아무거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피해망상의 정신.
차단 봐주고
피. 아, 다음 거 죽.
어둠 불꽃
당신에게 마비를 던지 보업.
이거 대마보.
제가 두 개만 할게요, 저.
낙검.
네.
대마보.
바로 넘어와요.
음산한 거푸집. 피해망상의 정신.
이거 지금 될 것 같고.
소실. 당신에게 사냥.
어둠 불꽃 곡괭이. 피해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던지기.
광재.
바로 죽고.
음산한 거푸집.
침을 그냥 하나 먹었구나.
피해망상의 정신.
하나 하나 두고
됐니?
어둠 불꽃 곡괭이.
소실.
피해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던지기.
차단 받고.
체포.
해 끄고.
No more Candlekin! We can be free! But first, the darkness.
이거 컨트롤은 그냥 중간에 가서?
Darkness cannot be destroyed.
네.
이거 도트 아무것도 바르면 안 돼요?
Then he comes back.
이거 그, 칼리님이 짤, 짤 봐주세요, 칼리님이.
이거 오른쪽으로 가요? 네.
하나 갈까요?
네.
이거 자를게요, 마샤님.
빛 흡수.
네.
아직 가는 거잖아요, 그죠?
망령걸음.
여기 지금 멈,
여기까지. 네, 이 중간에 한번 잡고 하죠. 그럼.
아니, 여기, 여기서 멈춰야겠다, 얘 건.
예.
공허. 해제온.
이게 왜 시작 안 하냐?
달린다.
쟤 왜, 안 쓰냐? 잠깐만.
얘 안 잘랐는데?
끌린다.
마귀. 빛 흡수.
화신,
빛 흡수, 불행의 인장, 숨막히는 암흑,
낙인,
아, 나 이쪽 돌아서 나갈게요.
해제 온, 빛 흡수,
움직일 거예요.
네.
위험해서 약간 바깥쪽 빼놓을게요.
해제 온,
반대쪽도 한번 부르러 갔다 와야 돼서. 얼마 잡히면
다시. 양초가
저, 제가 가,
여거 거 갖고 와야겠다.
소실 온, 빛
제가 갖고 올게요, 제가.
이거 마샬님 끊게 냈어요?
흡수, 영정,
예.
얘 지금 가거든요?
아, 가면 되죠. 끝까지 그냥 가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끝까지? 오케이.
구원의 기도, 혼외,
Your survival wasn't
잠깐만. 오케이.
어, 잠깐만.
necessary.
망령걸음,
이거 괜찮나?
어, 나 가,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죽진, 사슬의 인장,
신도 있나? 죽을 것 같은데?
어, 음.
어씨. <laughs> 잠깐만. 진짜 큰일 났다.
일단, 잠깐만. 오케이.
낙인, 빛 흡수,
침묵의 인장,
빛 흡수, 막,
끝까지 나 끌고 갈게요.
네.
낙업,
잠깐만 일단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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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빛 흡수,
우르솔 있나? 이거 우르솔 하나 깔아주면 좋.
오른손, 마귀,
어, 끝까지 한번 갈게요.
이거 끝까지 여기, 여기서 시야, 시야 보이게.
해제 온 상급 투명화,
마샬님 탈퇴 팔 초고.
숨막히는
어.
사냥,
암흑, 빛 흡수, 숨막히는 암흑,
오, 저, 아씨.
어.
아, 탈퇴 나왔는데.
소실, 해제 온,
네!
다시 빨리 가면 되지 않을까?
안 돼. 탈 가봅시다.
네, 감, 감.
탈퇴가 딱 왔는데 누를 타이밍에 죽어버렸어. 불꽃 갖고 잠깐만요.
망령걸음,
아, 이거, 이거 누르면 어디 가요?
이거 누르면 안 되지 않아요?
아, 이거 안 돼요. 이 입구로 가버리는 거.
데리고 가야 돼서.
죽진,
네. 근처에 그냥 저거
이거 탱님 따라가야 될 듯? 우리 양초 들고.
양초 하나씩 집으면은 올 거예요.
아니, 양초 하나 들고. 시간이 될 것 같아.
죽진,
양초 다 어디 갔냐?
제가 지금 우리 들고 있-
옆에 주위에 있는 거 하나.
아.
보업 하나 던져주셔도 될 것 같아.
낙인, 해제 온,
잠깐만요.
혼외,
새로 먹어야 돼서 또 갈게요.
하나.
해제 온,
입구까지
수레까지?
쇠포,
불 하나 넣어놓고 또 먹고.
화신,
Quick, grab some dynamite and let's go!
마귀,
우르솔. 사냥. 사슬의 인장.
숨막히는 암흑.
고어.
해제 온.
빛 흡수.
숨막히는 암흑.
불행의 인장. 침묵의 인장. 해제 온. 낙인. 해제 온.
빠질게요.
혼외.
리본.
빛 흡수.
빛.
흡수. 해제 온. 해제 온.
마샤님 좀만 일로. 어, 저 안 보여요.
해제 온. 해제 온.
원, 원.
다이너마이트? 딱 아슬하게 될 것 같네요.
반에 한번 붙일 것 같고.
그 뭐냐 저거 어둠 때 양초는 비전님 하나, 리리님 하나? 롱스님?
이님 계속 필요하지 않나? 있나?
어, 나, 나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왜 아파?
이거 왜 이래?
하나, 둘. 어우씨, 뭐야, 타이밍 왜 이래.
아니, 이거 <laughs> 피 나는 거 처음 알았는데요.
뭐야, 피가 빠지지?
와, 나 깜짝 놀랐네. 와.
망령걸음. 쇠풀.
이것도 딜 천천히.
낙인. 고어.
딜 해요?
화신. 마귀.
네.
사슬의 인장.
마. 해제 온. 숨막히는 암흑.
우르솔.
아이고.
숨막히는 암흑. 숨막히는 암흑.
혼외.
숨막히는 암흑.
해제 온.
음, 아, 진짜.
사냥.
잡고 가는 게 나으려나? 아.
숨막히는 암흑.
오,
해제 온.
안전한
오오오.
해제 숨막히는 암흑.
이거 좀 뺄게요. 그냥 잔, 잡고 가도 될 것 같긴 하죠, 이거. 클린님.
해제 온.
모르겠네요. <laughs>
한 마리.
한 마리만 잡고 갈까요?
네.
그냥 가면서 제 다른 애 좀 피 빼고.
네, 갑시다. 갑시다.
해제 온.
그럼 지금 같이 가도 될 것 같은데.
네.
망령적진.
갑니다.
네.
낙인
해제온
불 바로 쓸게요.
화신
네.
숨막히는 암흑
암흑 돌풍
좋습니다.
이거 한 번만 저거 잡아줘요.
해제온 암영배기
저거. 아, 됐다. 내가 그때 할 수 있어요. 탱이 할게요. 옮길게요. 팅 뒤로. 제 뒤로.
어둠 하나 오고 법사가 하나 가져올게요.
어둠서리 구르기
영원한
어둠 마귀 소실 흡수 낙
빛 화슬의 인장 빛
먼저 넣으시고면
침묵의
사냥 당신에게
빛 암흑 돌풍 암영배기
뭐?
낙인 암흑 돌풍 소실 화신 어둠서리 구르기 암영배기
당신에게 마주
빛 흡수 혼외
네.
불행의 인장 영원한 빛 사슬의 인장 빛
빛 흡수 어둠 대마보 어둠 소실 구원하기를 흡수 암흑 돌풍 암영배기 어둠서리 구르기 마귀 암흑 돌풍 흡수
당신에게 낙인 빛
이거, 이거 씹는 거예요.
상급투명화 혼외 침묵의 인장 암영배기 사냥 대마지
빛 흡수 영원한
어둠 소실 낙겁 어둠 대마보 암흑 돌풍 고어 어둠서리 구르기 암영배기
당신에게 빛 흡수. 사슬의 인장. 화신. 빛 흡수.
<laughs>
한 번 더 끌어줘야 돼.
빛 흡수. 낙인.
<laughs> 되게 잘 갔었는데 아쉽네.
암흑 돌풍.
음.
나이스.
그죠? 마자님.
망령걸음.
그니까요.
삼 렙까지는 되게.